최관 교수님 모시고 개식 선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60주년 기념행사를 시작합니다.
나중에 70주년에 우리가 글로벌 리딩 대학에서 경영대학의 모습은 지금하고 확실히 달라질 것입니다. 경영 동문회의 경쟁력이 성균관대학교의 경쟁력이고 성균관대학교의 경쟁력이 우리 대한민국의 경쟁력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습니다.
우리 성균관대학교 경영대학 동문들은 우리나라에서 중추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저희 경영대학에서는 경영대학 동문회보를 통해서 1년에 두 번씩 동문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인이 아는 SKK U Business School의 명성을 갖고 국내에서도 지금 우리 앞에 있는 고대하고 서울대를 누르고 단연히 한국에서 최고 1등하는 성균관대학교 경영대학을 그려봅니다.
이우헌 축하드립니다. 께서 수상하고 계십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공로패 고맙습니다.
앞으로 이 대학은, 성균관대학은 여러분 3만 명의 동문들이 이 교직원, 교수님과 직원 선생님, 학생 그리고 재단을 이끄시면서 성균관대학의 경영대학을 국내 1등, 세계 3등 수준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분이 남아있는데. 셋 눌러주세요.
나가자. 고맙습니다. 이기어 법인
지속 성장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향해서 앞으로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태평!
성대.
태풍!
자, 우리 경영대학 동문 덕불고! 예, 감사합니다.
필유리. 네. 직접 나와주시면 저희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50만 원 상품권. 네. 이거 짜고 친 거.